선우은숙, 강제추행 유영재, 내가 알면 안된다고, 녹취 듣고 쇼크. 배우 선우은숙이 친언니 A씨를 강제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유영재의 삼 차 공판 증인으로 나섰다. 십칠 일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제일 형사부 다는 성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, 친족관계에 의한 강제추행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유영재의 세 번째 공판을 진행했다. 이날 증인으로 선우은숙이 출석했다. 그는 합의 이혼을 접수 후 유영재가 다시 잘해보자고 말하면서 한 차례 취하하게 됐다. 그런데 언니로부터 녹취를 듣게 됐다. 녹음 파일을 들은 후로 상처가 너무 컸다. 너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말을 우리 언니 입에서 들었다. 고 말했다. 이어 녹음 파일에서 유영재의 입으로 은숙 씨가 알면 안 되지라고 말하는 것이 담겨 있었다. 정당한 일이라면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라 보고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해 멘붕이었다. 너무 쇼크였다. 고 밝혔다. 유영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섯 차례에 걸쳐 선우은숙 친언니 A씨의 신체를 접촉하는 등 강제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. 유영재는 경찰 조사에 이어 검찰 단계에서도 혐의를 일체 부인했으나 검찰은 혐의가 있다고 보고 유영재를 시월 십팔 일 불구속 기소했다. 지난달 십이 일 열린 첫 공판에서도 유영재는 A씨를 강제추행한 사실이 없다 라며 혐의를 줄곧 부인해왔다. 그러나 지난 십 일 열린 이 차 공판에서 A씨가 증인으로 참석해 유영재로부터 성추행 피해 사실에 대해 상세히 밝혔다. A씨는 유영재가 아무 말도 없이 젖꼭지를 비틀었다. 갑자기 나를 뒤에서 끌어안고 내 귀에 잘 잤어 라면서 꽉 끌어안았다. 성기와 고환을 들어올렸다 등의 주장을 펼쳐 큰 파장이 일었다. 한편 선우은숙과 유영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혼인신고하면서 법적 부부가 됐으나 일 년 육 개월 만인 지난 사월 이혼 소식을 전했다. 이후 유영재의 성혼 의혹, 선우은숙 친언니에 대한 강제추행 의혹 등이 불거졌고 선우은숙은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다며 유영재를 상대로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했다.